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어제 사온 아가들 분갈이 좀 하고 놀았습니다. 세상 제일 좋은 건 농장 투어고 두 번째로 좋은 건 흙놀이죠. 다육이들 보면 왜 이렇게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저 오광단지 화분이 요즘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 아이를 졌다 심어놨었는데 요번에도 누브라를 한번 졌다 심겠다고 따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봐주세요. 하엽 정리도 하고 애기를 하나가 톡 튀어나왔는데 저걸 어떻게 할까 말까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심어줬습니다. <laughs> 저 흙 안 털었죠? 거의 안 털고 넣어줬어요. 한겨울엔 흙을 털면 애기가 몸살을 좀 아니까 봄에 다시 해주더라도 흙을 털지 많이 안 털어야 합니다. 높이를 맞추느라고 저렇게 하고 흙을 좀 넣고, 제가 원래 말씀드리죠. 저렇게 큰 데는 한쪽 사선으로 채워야 된다고. 한쪽 사선으로 저는 그렇게 해요. 그리고서 애기 높이를 맞춰보고 흙을 채워갑니다. 근데 여러분, 반전이 숨어 있어요. <laughs> 이따 나오면 설명해 드릴게요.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다육집사입니다. 칭찬해. <laughs> 저 화분이 10,000원짜리거든요. 저 화분이 애들을 많이 심어놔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 화분을 선택하고 제가 저렇게 심었는데 <laughs> 저렇게 콕콕콕콕 잘 자라라고, 흙이 잘 들어가라고 양쪽으로 잘 해줬어요. <laughs> 마사도 덮어주고, 그래서 짜잔 하고 보여드렸죠. <laughs> 자꾸 웃음이 나와. 근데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laughs> 바로 다시 뽑았습니다. 아니, 너무 이게 저 오광단지 화분이 화분 라인이 나와야지 예쁘더라고요. 얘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저는 7,000원에 샀는데 지금은 좀 더 두껍고 크게 나와갖고 9,000원에 판다고 하더라고요. 저 화분이, 저 무늬가 저 화분에다가 다시 심어줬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노브라를 심는 거를 두 번을 보시네요. <laughs> 그래도 화분 선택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미련 없이, 그죠? 계속 봐야 되는 애긴데 또 봄에 대해서 딴 데로 바꿔줘야지 해도 볼 때마다 속상할 것 같아서 그냥 있던 화분에다가 저기다 심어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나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싫다 하시면 제가 오늘 밤에 또 한번 뽑아서 다시 분갈이 하고요. <laughs> 아유, 웃겨라. 잘 자라라 콩콩콩도 해줬습니다. 워낙 이쁜 아가라서 이쁘죠? 그리고 아까 그 오강단지 화분엔 시트리나를 제가 5개 사왔잖아요. 저 앞에 애들 어젯밤에 다 해줬어요, 분갈이. 근데 이제 너무 기니까 분갈이 1부만 오늘 올릴게요. 편집을 지금 1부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시트리나 5개를 몽땅 뽑아서 하엽 정리해주고 뿌리도 얼추 정리해주고. 근데 이게 2개씩 나눠진 애도 있더라고요. 한 몸인 애도 있고, 워낙 얼굴들이 많아서 2개씩 나눠진 애들은 또 가르기도 했고 그냥 심기도 했어요. 분갈이 할 때만이라도 하엽 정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름 요걸 어디다 요렇게 놓을까 저렇게 놓을까 저 하엽 정리를 하면서도 머릿속에 구상을 하고 하엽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저렇게 포트에서 뽑을 때 흙냄새가 왜 깊은 산속에 그 영양가 많은 흙냄새? 산삼 냄새? 막 이런 게 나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시트리나 뽑을 때 그런 냄새 나서 너무 좋았어요. 약간 습하면서도 숲속 향 같은 그런 냄새. 요즘에 진짜 방향제를 플라워 마켓이라는 그런 방향제 향이 있는데 오, 너무 좋더라고요. 아예 향 이름이 플라워 마켓이에요. 우리 꽃가게 가면 나는 냄새 같은. 저렇게 진짜 애기들 다 뽑아놓고 디자인 뽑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센터에 잡힐 애부터 저렇게 해주는 거예요. 쓰러지지 말거라 하고. 그리고 애들 모양 보면서 바깥으로 빠질 애가 어느 쪽인지, 안쪽으로 모아질 애가 어느 쪽인지. 잘하고 있죠? 다육집사? 저 오광단지 저 화분이 저렇게 애들이 조금 낮은, 그래서 이 곡선이 다 나와야지 화분이 애들도 빛나고 화분이 자기 모습의 값을 한다 그럴까요? 화분 저 곡선미가 빠지면 영 오광단지가 돼버립니다. <laughs> 시트리나 아우 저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아까 누브라 심었을 때보다 훨씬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다 놀아갖고 오늘 저녁엔 놀 거가 없어요. 흙놀이 좀 천천히 할걸. <laughs> 시트리나 심다 보니까 진짜 이 아가들 얼굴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1,500원씩 줬거든요. 한 포트에. 다음에 갔을 때, 이천 농원 갔을 때 저것 좀 많이 사와서 주변 분들한테 하나씩 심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럴 생각이에요. <laughs> 아, 바보같이 또 웃네. <laughs> 이제 다 해가네요. 요쪽 7시 방향에는 일부러 조금 더 위로 라인이 나오게끔 심었어요. 푹 다 꺼진 것보다는 나름 디자인 한 겁니다. <laughs> 그리고 저렇게 애들을 밀착해서 심으면 돌이 사이사이 낄 수 있잖아요. 다 하고 이제 뭐 해줬고, 저렇게 겉에는 마살 저렇게 했는데 속 안에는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주변에 있던 종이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넣어줬어요. 갑자기 생각이 그렇게 종이로 넣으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종이로 말아서 저거 넣는 거예요. <laughs> 깔때기 같은 느낌? 그 사이로 조금씩 조금씩 마살 넣어줬습니다.
아무튼 다육집사의 분갈이는, 일부 분갈이는 여기서 마칠게요. 어여쁘게 잘 됐죠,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한 목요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